어때? 지금 너희들 아직도 무릎 꿇고 생활하니?
옛날에 고등학교 때 검도를 했을 때는 그때는 한 이십 분, 삼십 분 했던 것 같고.
香道があるんですけど、香道をやってた時は、もうにじかんぐらい正座で座って。
음. 일본은 유치원에서부터 아이들에게 무릎 꿇고 생활하는 것을 가르쳐서 아이가 집에 와서도 무릎을 꿇고 있어서 국제 결혼을 한 한국인 엄마가 속상하다고 들었어요. 어때? 지금 너희들 아직도 무릎 꿇고 생활하니?
무릎을 꿇어야 되는 상황은 있지만 항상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래? 한국 사람들이 바닥에 앉을 때는 양반다리를 한다고 그러잖아. 아니, 뭐 다리를 피기도 하지만은 거의 다 다리를 편다기보다는 그냥 양반다리를 하고 앉지. 그럼 어때? 너희들도 일본에서 앉을 때 양반다리를 하고 그냥 앉는 거야? 어, 정말? <laughs> 너희들은 거의 한국 사람처럼 돼버린 거야, 문화가? 무릎을 꿇는 일은 잘 없니, 요새는? 오히려 애들이 그런 건가, 그러면은? 어린애들이? 어린애들이 앉을 때 무릎을 많이 꿇는 건가?
뭐 질문에 있다시피 유치원에는 그 의자, 의자가 별로 없잖아요. 바닥에 앉아, 안, 앉아야 되니까 선생님 얘기를 들을 때 양반다리 하면 좀, 어, 태도가, 음, 뭐야 해야 되나?
어. 응. 그러니까 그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아.
매너가 없,
한국 사람들은 앉을 때 양반다리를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편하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마리아가 얘기한 것처럼 일본 사람들은 바닥에 앉을 때 양반다리를 하면은 태도가 불량하다? 태도가 불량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차이점인 것 같아. 근데 무릎을 꿇으면 아프잖아. 아프지 않아? 예를 들어서 너희들 지금 무릎을 꿇고 앉아봐 그러면은 몇 분 정도 앉아 있을 수 있어?
십 분?
십 분? 그러니까 십 분이면은 결국은 십 분 지나면 다리가 아프다는 얘기잖아. 근데 처음에 내가 이렇게 물어보면은 거의 다 학생들이 다리 아프잖아. 그러면 아니요, 안 아파요 라고 대답을 하거든. 근데 결국은 앉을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단 말이야. 다리가 아프니까 결국은 한 십 분? 뭐 이렇게. 타키코 같은 경우는 어때? 얼마 정도 앉을, 앉아 있을 수 있어?
옛날에 고등학교 때 검도를 했을 때는 선생님 얘기를 들을 때 제자를 해야 되니까 그때는 한 이십 분, 삼십 분 했던 것 같고, 근데 지금은 한 십 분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구나. 어, 나는 이거를 좀 착각을 했어. 나는 일본 사람들은 한 시간도 앉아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런 건 아니구나.
아, 근데 저, 그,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뭐 香道ってわかりますか？
어, 코도?
香道、なんか茶道とか華道の 時にの道を道使った、なんか香り。
어, 어. 음. 아, え、そんなのあるの？コード？
はい。香道があるんですけど、香道をやってた時は、もうにじかんぐらい正座で座って。
うん。<laughs> 지금 카렌이랑 사키코도 놀랬어. 두 시간을?
네.
우와, 대단하다. 나는 그게 조금 이해가 안 가. 왜냐면은 다리가 아플 게 뻔하잖아. 근데 상대방에게 그렇게 두 시간을, 예를 들어서 두 시간을 앉아 있어야 할 상황을 만든다는 게 나는 좀 이해가 안 가.
어,
되게 뭐랄까, 가학적이라고 생각해. <laughs> 너무 이렇게 사람을 괴롭히는 것 같잖아. 한국에서도 사실 그렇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학생이 교수님 집에 놀러 와. 그러면 이렇게 앉아, 뭐 바닥에 앉아, 편히 앉아. 그러면은 가끔 무릎을 꿇는 학생들이 있어. 그러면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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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편하게 앉아, 편하게 앉아. 양반다리 해. 뭐 이런 이제 대화가 오고 가는 게 이제 한국식 스타일이란 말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마리아가 우리 집에 놀러를 와. 근데 내가 일본 선생님이야. 근데 마리아가 무릎을 꿇어. 아마 선생님 아무 얘기도 안 할걸? 足崩してください라고 물론 뭐 그런 표현도 있지만 굳이 선생님이 마리아한테 足崩してくださいね 라고는 얘기하려나?
요, 요즘은 할 것 같아요.
아, 요즘에는?
음.
음, 옛날에 비해서는 좀 많이 바뀌었다는 느낌이기는 하구나.
그,
내가 일본의 유치원에 갔을 때 놀란 게 그거였거든, 정말. 애들이 다들 무릎을 꿇고 있는 거야. 근데 한국 사람이 보기에는 그건 벌 서고 있는 느낌인 거야, 보고 있으면. 아니, 애들을 왜 벌을 세우지? 근데 애들한테 물어보면 하나도 다리가 안 아프대. 얘들아, 괜찮니? 그럼 네, 괜찮아요. 그러니까 야, 이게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하는 거는 참 버릇이 돼서 저런가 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근데 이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말씀하시는 것도 이해는 가. 왜냐면은 국제 결혼을 한 엄마가 자기 자식이 <laughs> 무릎을 꿇고 있는 걸 보면 되게 막 좀 가슴이 아플 것 같단 말이야. 너희들 예를 들어서 자, 한국의 친구 집에 놀러를 간 거야. 근데 갔는데 이제 부모님이 계시니까 이제 그 앞에서 좀 예절을 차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은 당연히 그럼 너희들은 무릎을 꿇어? <laughs> 역시나 <laughs> 무릎을 꿇는구나. 근데 아마 한국인 부모님들은 다들 괜찮다고 그냥 편하게 앉으세요 그러든지 양반다리로 앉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여자들 같은 경우는 양반다리로 뭐 앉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옆으로 다리를 이렇게 앉는 경우도 있고, 그지? 그렇게 앉고들 하니까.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에서는 무릎을 꿇는 경우는 거의 없어.
음, 나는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혼날 때 무릎 꿇었었어. 너 와서 무릎 꿇어! 그러면 그때 이제 무릎 꿇는 거야. 그러면은 거의 한국 사람들은 무릎 꿇는 일이 잘 없으니까 오 분도 못 버텨. 정말 <laughs> 막 이렇게 꼼지락 꼼지락 아파갖고 막 그러거든. 일본에서는 벌의 의미로 무릎 꿇으라고 하는 경우가 있나? なんかあのカレンちゃん、お母さんお父さんがなんかカレンちゃん言うこと聞かないから무릎 꿇어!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나?
뭐, <laughs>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거는 없- 없을 것 같아. 내가 봐도 그런 일본 문화를 나도 많이 지켜봤는데 그런 문화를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한국은 그 무릎을 꿇는다는 그 행위 자체가 옛날부터 벌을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썼던 거야.
저도.
그래서 누가 왔는데 무릎을 꿇으면 되게 막, 어, 왜, 왜 그러시지? <laughs> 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지. 예를 들어서 뭐 마리아가 한국 남자친구를 사귄 거야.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 인사를 드리러 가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앉을 때는 당연히 무릎을 꿇을 수도 있어. 아마 한국 사람들도 처음에 남자친구 뭐 부모님을 만나러 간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좀 무릎을 꿇을 수도 있어. 물론 모두가 그렇진 않겠지만. 그러면 이제 그 남자친구 부모님이 아유 괜찮아요. 그냥 편하게 앉으세요. 라고 이렇게 하는 게 하나의 이제 문화처럼 된 거지. 왜 일본 사람들은 그 오다리라는 표현 아니 혹시 너희들? 오다리? 한국 사람들은 무릎을 꿇지 않으니까 이렇게 쭉 뻗은 다리가 많다고들 해. 근데 일본 사람들은 무릎을 꿇기 때문에 오다리가
오격구. 음.
많다는 얘기를 들었어. 너희들도 그 얘기는 들어본 적 있니? 아, 그렇구나. 너희들도 아는구나.
제가 알기에는 무릎을 꿇으면 오다리가 되고 무릎은 긋는데 후쿠라하기가 소토니 데테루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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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그러면은 정말로 일본 사람들은 오다리나 X자 다리가 많아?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얘기는 되게 많이 들었거든. 일본 사람들은 무릎을 꿇으니까 오다리 아니면은 X자 다리가 많다라는 얘기를 들었었어. 아, 그렇구나. 음. 그러면 그런 게 확실히 영향이 있기는 있나 봐. 그 무릎을 꿇는 거에 대해서. 아마도 요새는 뭐랄까, 의자에 앉아 있는 생활을 많이들 하잖아, 다들. 근데 바닥에 앉는 생활을 잘 안 하기 때문에 뭐 그런 거에서 좀 더 멀어지지는 않을까 싶어. 줄을 너무 잘 서요. 신기할 정도로 줄을 잘 서요. 어때? 너희들이 보기에 일본 사람들은 진짜 줄을 잘 서?